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제가 일어나자마자 미국 증시를 확인해 봤는데 와, 정말 살벌하네요. 다우존스 2.4%, 나스닥 4%, S&P 500 2.8% 폭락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보면 완전히 오늘 피바다인데요. 와, 저는 순간 정육점에 온 줄 알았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3.7%, 구글 3%, 아마존 4.6%, 테슬라 12% 폭락했습니다. 금융주도 3% 가까이 폭락했고, 반도체는 말할 것도 없고요. 거의 대다수의 섹터가 크게 하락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나마 에너지 관련주가 조금 선방을 하긴 했는데, 사실 대다수의 서학개미들은 빅테크와 반도체 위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아마 체감적으로 하락폭이 굉장히 클 겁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4.4% 폭락했고요. 30종목 중에서 오른 종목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굳이 개별 종목까지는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모든 종목이 다 폭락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몇 개만 보자면 AMD 6%, ASML 6.6%, TSMC 3.6%, 마이크론 4.3%, 엔비디아 5.6%. 역시 대다수의 종목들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에 대한 원인을 몇 가지 정도로 압축을 해보자면 일단은 경기 둔화 공포가 좀 컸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로 인한 중국 봉쇄, 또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다는 것도 큰 부담이 됐을 거고요. 지금 연준에서 생각보다 고강도로 긴축에 나서고 있는 것도 아마 큰 영향을 줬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금리 인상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느 정도 0.5%까지 빅스텝을 밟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0.75%까지 또 파격적인 인상론이 나오면서 완전 찬물을 끼얹었고요. 심지어 0.75%도 한 번에 끝난다는 보장이 없고 여러 번 올릴 수 있다는 전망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확실하게 정해진 건 없고 이건 언제든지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 심리에는 분명히 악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푸틴 새끼가 핵을 쏠 수도 있다, 3차 대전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면서 완전히 증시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정말 여기서 더 이상 터질 악재가 있나 싶을 정도로 나올 만한 악재는 종합 선물 세트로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는 멘탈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주식을 가격 맞추기 게임으로 접근하면 매우 곤란합니다. 주가는 매일 오르고 내리는 것이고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아마 계속 힘들 겁니다. 악재가 많다고 무조건 하락하고 전망이 밝다고 무조건 오르기만 하면 세상에 주식으로 실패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주식이 어려운 가장 큰 이유는 예측 불가능하며 제멋대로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제멋대로입니다. 아무리 합리적으로 예측을 해도 그 예측이 빗나갈 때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사실상 단기적인 주가 예측은 아무 의미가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세상 온갖 뉴스를 다 찾아보면서 주가를 예측하려 드니까 얼마나 피곤합니까? 가격을 맞추겠다는 생각보다는 수량을 모으겠다는 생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은 기업을 찾아서 적금 붙듯이 매달 또는 매주 또는 2주에 한 번 또는 각자의 상황에 맞게 계속 수량을 모아 나가면 됩니다. 운이 좋으면 최저점에서, 운이 나쁘면 최고점에서 매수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투자 기간이 길고 횟수가 많을수록 결국 평균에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인드 자체를 가격 맞추기가 아닌 수량 모으기로 세팅을 해야 됩니다. 주가가 오르면 평소보다 조금 더 비싸게 사면 그만이고, 주가가 내리면 평소보다 조금 더 싸게 사면 그만입니다. 당장 몇 푼 더 싸게 사든 비싸게 사든 내 인생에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제가 어제도 한 100만원어치 매수를 한 것 같은데 뭐 10% 폭락해봤자 10만원 날린 겁니다. 이제 어제만 놓고 보면요. 그 10만원으로 뭐 소고기 한번 구워 먹으면 끝나는 거죠. 만약에 정말 운이 좋아서 제가 사자마자 20% 폭등을 했어도 20만원 버는 겁니다. 제 인생에 아무런 지장이 없다는 겁니다. 물론 전체 계좌로 보면 얘기가 또 달라지겠지만 그렇다고 해도 아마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수십억에서 수백억 또는 수천억까지 투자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을 겁니다. 몇백만 원에서 몇억 정도가 아마 가장 많을 텐데 정말 솔직하게 요즘 시골 아파트들도 다 5억에서 10억 정도는 합니다. 뭐 서울로 가면 30억도 그냥 넘어가죠. 자꾸 팩폭해서 너무 죄송하지만 하락장을 그렇게까지 두려워해야 될 정도로 우리 자산이 많지 않습니다. 주가가 당장 200% 급등했다고 우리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폭락을 두려워할 만큼 투자 사이즈가 크지 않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무리하게 투자를 하고 있길래 폭락장을 그렇게 두려워합니까? 얼마나 투자 사이즈가 크길래 폭락장이 그토록 두렵습니까? 애초에 장기 우상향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시작했다면 주가가 빠질 때 더 많이 매수해야 부의 시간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지금 100억을 투자하고 있는 사람이 하루아침에 10% 폭락장을 얻어맞았다면 10억을 날린 거지만 1억을 투자하고 있는 사람은 1,000만 원을 날린 거죠. 그래서 주식 투자자들이 한정해서 보면 폭락장은 부의 격차를 좁힐 수 있는 기회인 겁니다. 따라서 폭락장을 진짜 두려워해야 할 사람들은 엄청난 부자들이지 우리 같은 서민이 아닙니다. 오히려 역발상으로 주가가 한참 더 빠지면 내가 부자를 따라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꼭 그게 아니더라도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수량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게 그렇게 나에게 불리한 사항만은 아닙니다. 뭐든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집니다. 과연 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해야 우리에게 이득이 될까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장기 투자 관점으로 오히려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는 게 우리에게 가장 이로울 것 같습니다. 뭐 수백억에서 수천억 자산가라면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저는 지금 일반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 일반 개인 투자자가 수십조에서 수천억까지 투자하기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장기적으로 승부를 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주가가 일시적으로 폭락하는 게 그렇게 절망적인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아직도 갈 길이 멀고 모아야 될 수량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수량을 빨리 모으기 위해서는 주가가 빠져줘야 하고 많은 수량이 모이고 난 뒤에는 그때부터는 진짜 폭락장을 두려워하고 주가가 오르기만을 아마 바랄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 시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나마 위안을 드리자면 지금 나만 힘든 게 아니라 모두가 다 힘듭니다. 저도 당연히 힘들고요. 돈 많이 저도 손실 봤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 또 주식이라는 게 원래 내가 5배 먹을 생각으로 들어왔으면 5분의 1 토막도 각오를 해야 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고 주식은 우리에게 거저 수익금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반드시 인내해야 되고 이 고통스러운 시간을 견뎌내야 됩니다. 다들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